자, 오늘 199페이지 절대값 기호가 있는 식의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절대값이 있을 때 그래프를 어떻게 그리냐를 판단했을 때 예를 들어 보면 y는 절대값 x-1 있다고 칩시다. 이렇게 절대값이 있어요. 절대값이 있으면 절대값 안이 0이 되는 값을 기준으로 이 안이 0이 되면 0이 되는 값 기준으로 0이 되는 값은 1이죠. 1. 자, 1을 기준으로 나눠서 합니다. 어떻게 나눠서 하냐면 이렇게 1을 기준으로 1보다 작은 영역은 어떻게 되고 1보다 큰 영역은 어떻게 되는지 이렇게 나눠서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x가 1보다 작으면 이 x-1이 음수가 돼서 절대값은 음수일 때는 마이너스를 달고 나옵니다. 자, 절대값은 자, 우리가 절대값 a에서 a가 음수이면 마이너스 a로 나오고요. a가 양수이면 그냥 나온다라는 거죠. 절대값 안이 음수면 이게 마이너스 달고 나오기 때문에 x 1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달고 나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달고 나오기 때문에 얘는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x가 1보다 큰 같은 경우에서는 얘가 플러스이기 때문에 그냥 나옵니다. y는 x 마이너스 1로 그대로 나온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래프를 그리면 이 범위에서 이 그래프를 그리고 이 범위에서 이 그래프를 그려서 이제 합치면 됩니다. 합치면 되는데 저렇게 있을 때 이 1을 x가 1을 기준으로 자 1일 때 얼마인지 볼게요. 1일 때 1 집어넣으면 0이죠. 1 집어넣으면 0이니까 여기서 1일 때 0인데 자 1보다 작을 때는 자 1보다 작을 때는 자 1보다 작을 때는 1보다 작을 때는 1보다 작을 때는 요 그래프를 그립니다. 요 그래프를 그리는 거야. 마이너스 x 플러스 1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죠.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면 이런 식으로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된다는 거야. 1보다 작을 때는 요 그림을 그리는 겁니다. 요 그림 그리고 자 1보다 클 때는 1보다 큰 같을 때는 x 플러스 x 마이너스 1 기울기가 몇 짜리? 1짜리를 그립니다. 기울기 1이면 이렇게 해서 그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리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얘고요. 얘는 얘다. 이렇게 해서 그래프를 그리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자 알겠죠? 절대값 그래프는 0이 되는 값을 기준으로 나눠서 그래프를 그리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25번 보겠습니다. 25번. 자 25번 보면 y는 x 더하기 절대값 x-2가 됩니다. 자, 절대값 안이 0이 되는 값이 2가 되겠죠. 0이 되는 값이 2가 된다. 0이 되는 값이 2가 되는 거고, 자, 2를 기준으로 나눠서 그리면 되겠네요. 이렇게 x가 2가 있는데 2를 기준으로 2보다 작은 경우, 2보다 큰 경우로 나눠서 하면 되겠네. 2보다 작은 경우, 2보다 큰 경우. 자, 첫 번째 X가 2보다 작은 경우에, 이 작은 경우는 이 절대값 안이 음수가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달고 나오면 되겠습니다. 음수인 거 어떻게 판단해? 뭐 x가 2보다 작은 0을 하나 집어넣어 보면 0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2라는 음수죠. 그래서 음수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달고 나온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면 돼. 따라서 y는 2를 그리면 됩니다. 이 범위에서 얘를 그려요. 그래서 두 번째, x가 2보다 큰 같은 범위에서는 2보다 크면은 플러스죠. 플러스니까 y는 x 더하기 x 마이너스 2 그대로 나와서 2x 마이너스 2의 그래프를 그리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럼 x가 2보다 작을 때는, 자, 2보다 작을 때는 요 그래프를 그리고 2보다 큰 같을 때는 요 그래프를 그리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됐을 때 여기 있는데 x가 2를 기준으로 해서 2를 기준으로 해서 꺾입니다. 꺾이는데, 자, 2 때는, 자, 이거 y는 2보다 작을 때는, 자, 2보다 작을 때는 y는 2를 그려요. 2보다 작을 때는 y는 2를 이렇게 그려요. 쭉 y는 2를 그립니다. y는 2를 그리고, 그 다음 2보다 클 때는, 자, 2일 때 얼마인지 볼까요? 2일 때 2 집어넣으니까 4 빼기 2는 2가 되는 거니까 이 점에서 시작하는데 기울기가 몇인지 봐요. 기울기 2면은 기울기 2짜리를 딱 그리면 돼요. 이렇게 기울기 2짜리를 딱 그리면 돼요. 이게 지금 y는 2x-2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래프가 이렇게 해서 꺾였네요. 이렇게 해서 그리면 돼요. 그래서 절대값이 있으면은 절대값 안이 0이 되는 값을 기준으로 나눠서 그래프를 그린다라고 판단하면 되겠습니다. 넘겨서 우리가 27번 그려볼게요. 또 27번 계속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27번. 자, y는 절대값이 두 개 있죠. x-1에 절대값 x-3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있고요. 요거의 그래프를 그리면 0이 되는 값 기준으로 꺾이는데, 자, 0이 되는 값 기준으로 요게 1이고요. 요게 3입니다. 3. 이렇게. 이 그래프를 그려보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그래프를 이렇게 나눠서 합니다. 이렇게 나눠서 하는데 1, 3. 자, 2 영역. 0이 되는 값 두 개니까 수직선을 찍고 이렇게 세 개의 영역으로 나눕니다. 2 영역, 2 영역으로 나눠서 합니다. 0이 되는 값이 찍고 수직선에 찍고 그 다음에 얘를 경계로 해서 나눠서 합니다. 첫 번째, x가 1보다 작은 경우에는, 자, 1보다 작은 경우는 어떻게 되냐면, 자, y는 1보다 작은 수, 뭐 마이너스 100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00 빼기 1은 음수고 마이너스 100 빼기 마이너스 하면 음수니까 둘 다 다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달고 나옵니다. 그럼 얘 마이너스 달고 나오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이 되고, 얘가 마이너스 달면 여기가 플러스가 돼요. 마이너스 달면 플러스 됩니다. 얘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달면 플러스가 돼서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자, 1보다 작을 때는 둘 다 다 절대값 아닌 둘 다 다 음수이기 때문에 얘도 마이너스 달고 얘도 마이너스 단다. 마이너스 달았더니 플러스가 됐다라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x 플러스 x니까 0이 되고 플러스 1 빼기 3은 마이너스 2가 된다 라고 보게 되네요. 그 다음 두 번째, x가 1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은 경우는 이 1은 등호를 어디다 넣어야 됩니까? 여기다 넣나 여기다 넣나 똑같아요. 상관없으니까 되도록이면 오른쪽에 넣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y는 뭐 2를 한번 대입해봐요. 이 사이에 있는 2를 한번 대입해보면 2 빼기 1은 1이라는 양수고 2 빼기 3은 음수니까 얘는 양수니까 그냥 나오고 얘는 음수니까 마이너스 달고 나옵니다. 얘는 양수니까 그냥 나와. 얘는 양수니까 그냥 나오고 얘가 음수니까 마이너스 달면 마이너스가 플러스가 됩니다. 자, 음수니까 마이너스 달면 플러스가 된다고 이렇게. 그래서 뭐가 되냐면 2x 마이너스 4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렸고요. 세 번째 얘는 x가 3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에서는 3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는 양수고 양수죠. 그러니까 둘 다 다 플러스 나옵니다. 그냥 나오면 되겠어. y는 x 마이너스 1에 얘 원래 있던 마이너스 있고 그대로 나오면 돼. 그냥 그대로 나오면 된다. 절대값 없애 그대로 없앤다. 마이너스 x 사라지고요. 마이너스 1 플러스 3이니까 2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그래프를 이 범위에서는 y는 2를 그리고 그다음 이 범위에서는 얘를 그리고요. 그 다음에 이 범위에서는 얘를 그리면 되겠습니다. y는 2. 자, 그럼 그려볼게요. 1, 3에서 경계가 되는데 1, 3. 자, 여기서 1하고 3에서 경계됩니다. 그래프 그릴 때는 축을 좀 안 그릴게요. 1하고 3이 있는데, 자, 여기 x가 1이 있고 x가 1, 3이 있습니다. 3에서 꺾일 텐데, 자, 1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2를 그리고요. 마이너스 2 이렇게 그립니다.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그리고 이 높이가 마이너스 2란 얘기야. 그 다음에 여기서 1일 때 얼마야? 마이너스 2 여기 교점, 여기 점을 이어지게 그리는 지나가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 문제 볼까요? 3보다 큰 같을 때, 3보다 큰 같을 때는 2를 그립니다. 3보다 큰 같을 때는, 3보다 큰 같을 때는 여기죠. 2를 그립니다. 이렇게. 자, 2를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여기를 이렇게 이어주면 되겠습니다. 이어주면 이렇게 이게 2x-4가 얘가 되는 겁니다. 2x-4가 얘가 되고 이렇게 해서 그래프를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이너스 2 이렇게 이어주고 이렇게 기울기가 2짜리로 가죠. 기울기 2짜리로 쭉 이어졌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네. 경계점에서의 함수값을 잘 보면 되겠어. 자, 그 다음에 29번 보면, 자, 우리가 마이너스 1부터 3까지 해서 y는 절대값 x-2 마이너스 1의 최대 최소인데 우리가 이 연습을 좀 해봅시다. 우리가 이제 y는 절대값 x의 그래프를 좀 알아볼게. 이 그래프를 조금 외울 필요가 있습니다. 좀 어떻게 외우냐면, 자, 얘는 x가 0보다 작은 범위에서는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고 x가 0보다 큰 같은 범위에서는 그냥 나옵니다. 그럼 얘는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는데, 자, 0보다 작은 범위에서는, 자, 0일 때는 0이죠. 0일 때는 0이고, 0보다 작은 범위에서는 마이너스 x가 되는 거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1짜리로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45도로. 그 다음에 0보다 클 때는 y건 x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0,0을 꼭지점으로 해서 V자 형태가 나타납니다. 자, 절대값 x는 0,0을 시작점으로 해서 V자 형태가 나온다. 그럼 여기가 만약에, 자, 얘는 어떻게 된 거냐면 y는 절대값 x의 그래프를 x축으로 얼마만큼 이동한 거냐면 이만큼, 부호 반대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하면 되겠습니다. 평행이동하게 되면 그렇게 그리면 돼요. 그러니까 이 시작점이 0,0이었는데 얘 시작점은, 아니 꺾인 점이 0,0이죠. 꺾인 점은 2, 마이너스 1을 보면 돼. 2, 마이너스 1을 꺾인 점으로 하여 V자 형태를 띠는 형태입니다. 어떻게? 자, 이렇게 있다고 한다면, 자, 2, 마이너스 1의 형태로 해서 2, 마이너스 1 형태로 해서 V자 형태로 나온다 라고 하면 되겠어요. V자. 자, 2, 마이너스 1을 해서 V자 형태로 쭉 45도로 쭉 올라갑니다. 자, 이 그래프를 조금 이렇게 기억하면 되겠어. 그 다음에 이제 제한된 범위가 있는데 x가 마이너스 1부터 3까지입니다. 뭐 x가 마이너스 1부터 3까지면 마이너스 1이 여기 있겠죠. 마이너스 1부터 여기가 2니까 3이면, 자, 3일 때 얼마인가 봐요. 3일 때 0이죠. 여기가 3입니다. 3. 딱. 3인데 여기 마이너스 1일 때 여기서부터 쭉 가는 겁니다. 이렇게 쭉. 쭉 가는데, 자, 쭉 가요. 쭉 가는데 여기서 가장 높은 지점은 어디고 가장 낮은 지점은 어디겠냐 물어보는 거야. 그래서 가장 높은 지점은 여기죠. 여기 최대값이 되는 겁니다. 가장 높은 지점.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1을 대입하게 되면 여기가 마이너스 3, 3 빼기 1은 2가 되겠습니다. 최대값이 2. 최소값은 여기가 가장 낮죠. 가장 낮은 점은 여기 계산되어 있네요. 마이너스 1. 그래서 최소값은 마이너스 1이라는 걸 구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 그래프는 y equal 절대값 x 그래프를 외우고 평행이동하여 그래프를 그려서 그 다음에 제한된 범위를 자르면 되겠어. 자르게 하게 되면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되는데 최대값은 여기고 최소값은 여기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201페이지에 절대값 기호가 있는 식의 그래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그래프.
그 201페이지 절대값 그래프는 그 대칭을 이용하여 그릴 겁니다. 아까 절대값은 0이 되는 값을 기준으로 나눠서 했잖아요. 나눠서 했는데 이번에는 0이 되는 값 기준으로 나눠서 하는 거 아니고 대칭성을 이용하여 그릴 건데, 이 절대값을 대칭성을 이용해서 그리는 방법론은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네 가지 형태가 있는데, 자, 첫 번째, 대칭성을 이용해서 절대값을 그리겠다라는 겁니다. 첫 번째, 이런 형태, 우리가 y는 x에 이렇게 붙어 있어요. X에 이렇게 절대값이 붙어 있는 경우, 이렇게 붙어 있는 경우, 두 번째 y는 이렇게 y에 절대값이 붙어 있어요. Y에. 자, 얘가 절대값이 y에 붙어 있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경우 있고, 세 번째 절대값이 x, y 둘 다 붙어 있는 경우. 네 번째로 이게 y는 이 전체에 붙어 있는 경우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자, 첫 번째 먼저 x에 붙어 있는 경우 어떻게 그리냐면, 이 x에 붙어 있으면 x가 0보다 큰 범위에서 그 그래프를 그리고 이 범위에서 그래프를 y축 대칭시키면 되겠습니다. Y축 대칭시킨다. Y축 대칭시킨다라는 겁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인지 보도록 할게. 일단 이 그래프가 뭐냐면 절대값이 없다고 생각을 해봐요. 없다고 생각해보면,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절대값이 없다고 생각하면 이렇게 그려져요. 자, 이렇게 그려지는데 여기에서 x가 0보다 큰 범위에서 그래프는 어디냐면, 자, x가 0보다 큰 범위는, x가 0보다 큰 범위는 여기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요거 얘기하는 겁니다. x가 0보다 큰 범위, 요거. 이게 x가 0보다 큰 범위거든요. X가 0보다 큰 범위는 이쪽이니까 오른쪽이므로 이게 x가 0보다 크고 x가 0보다 작고, y가 0보다 크고 y가 0보다 작고, 다시 x가 0보다 크고 x가 0보다 작고 y가 0보다 크고 y가 0보다 작고. 그래서 x가 0보다 큰 범위는 요거야. 이 그래프를 y축 대칭시킨다는 거죠. Y축이 여기 있죠. 이거에 대해서 대칭시켜요. 대칭시키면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 다시, 자, x가 0보다 큰 범위에서 그 그래프를 y축 대칭시켜서 이렇게 나온다는 겁니다. 알았죠? 자, 두 번째. 자, y에 붙어 있으면 어떻게 그리냐? Y가 0보다 큰 범위에서 그래프를 x축 대칭시키면 되겠습니다. X축 대칭시킨다. X축 대칭시킨다. 자, y가 0보다 큰 범위에서 그래프. 자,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그래프가 있단 말이야. 근데 여기에서 y가 0보다 큰 범위면 어디냐면, 자, y가 0보다 큰 범위면 여기가 y가 0보다 큰 범위죠. Y가 0보다 큰 범위.
그죠? 그럼 이 그래프가 여기서만 요거만 해당되는 겁니다. 요걸 X축 대칭시켜요. 이게 X축이거든요. 대칭시켜요. 그러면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렇게. 자, 다시 y가 0보다 큰 그래프를 X축 대칭시킨다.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그래프가 나오는 거야. 요건 없어지는 거야. 이렇게. 알죠? 요것도 없어지는 겁니다. 이렇게. 이거 없는 거야. 없는 거. 자, 이렇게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자, x, y 둘 다 붙어 있으면 어떻게 하냐? X가 0보다 크나왔고 y가 0보다 크나왔고 이 범위에서 그래프를 x축, y축, 원점 대칭시킵니다. 원점. 자, 원점 대칭시키면 되겠어. 자, 그러면 이게 x가 0보다 크나왔고 이렇게 됐는데, 자, 이렇게 됐어요. 자, x가 0보다 크나왔고 x가 0보다 크나왔고는 여기 범위 얘기하는 거고, y가 0보다 크나왔고 이 범위 얘기하는 겁니다. 이 1사분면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어. 근데 그래프가 이렇게 쭉 있단 말이야. Y는 x-1은 이렇게 되는 건데, 여기에서 x가 1보다 크고 y가, 아니, x가 0보다 크고 y가 0보다 크면 이 1사분면에 있는 애를 얘기하는 겁니다. 요 그래프, 요 그래프 얘기하는 겁니다. 요 그래프. 요 그래프를 x축에 대해서 접으면 얘고요. Y축에 대해서 접어요. Y축에 대해서 접으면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얘를 x축, y축, 그 다음 원점이면 x축 대칭시킨 놈을 y축 대칭시키면 돼. 또는 y축 대칭시킨 놈을 x축 대칭시키면 그게 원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를 대칭시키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x, y 둘 다 붙어 있으면 x가 0보다 크나왔고 y가 0보다 크나왔던 범위에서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x축, y축 원점 대칭시키면 된다. 그럼 이런 그래프가 나옵니다. 됐죠? 그 다음 얘는 좀 다릅니다. 얘는 좀 성향이 완전히 다른데, 완전히 달라요. 얘는 어떻게 그리냐면 절대값을 뗀 그래프를 그리고 뗀 그래프를 그리고 그린 후 이 x축 아래에 있는 부분을 아래 부분을 접어 올립니다. 위로 접어 올립니다. 이렇게 그리면 되겠습니다. 자, 얘를 뭔 말이냐면 절대값을 떼고 그리면 어떻게 되냐?
자, 절대값 떼고 그리면 이렇게 돼요. 이렇게. 자, 이렇게 되는데 여기에서 양수는 선택하고, 양수는 그대로 선택하고 이 음 부분 있죠. X축 아래에 있는 부분, 이 음 부분 있죠. 이 음 부분을 접어 올려 가지고 이 음 부분을 접어 올려서 요렇게 그립니다. 이렇게. 얘가 되는 게 아니라 얘를 접어 올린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리면 되는 거야. 자, 이렇게 그리면 된다라는 거죠. 한번 이거 2차 함수에서 많이 나오니까 2차 함수 적용해 볼게. 자, 얘는 y는 절대값 x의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가 있다고 칩시다. 자, 이 그래프를 그리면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2, 1과 2를 x축과의 교점이 1과 2가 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되는데 얘가 1과 2가 되는데 얘를 양 부분은 그대로 두고요. 양 부분은 그대로 두고 양 부분은 그대로 둡니다. 이 음 부분을 접어 올려요. 부분 접어 올린다. 접어 올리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자, 이 그래프는 전체 절대값 붙으면 그냥 절대값을 떼고 그린 다음에 이 음 부분을 접어 올려서 이렇게 그리면 되겠다. 자, 이게 대칭성을 이용해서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론이 되겠습니다. 31번은 다 했고요. 33번만 하나 풀어보면 되겠습니다. 33번, 31번은 다 그랬고요. 33번만 더 풀어보도록 할게. 자, 33번. 2분의 절대값 x 더하기 4분의 절대값 y는 1인데, 이제 이 그래프를 그리는데 일단 얘 보면 자, 이거를 x가 자, 1사분면에 있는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데 1사분면 그래프를 그리려면 일단은 x의 편을 찾아보기 위해서 y에다 0을 한번 집어넣어 봤어요. 2분의 절대값 x는 1이 돼서 절대값 x는 2가 되니까 x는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됩니다. 그 다음에 또 y절편 찾기 위해서 x에 0 집어넣었더니 4분의 절대값 y는 1이 돼서 절대값 y는 4가 되고 y는 플러스 마이너스 4가 됩니다. 자, 어떤 상황이냐면 이렇게 해서 지금 그래프가 얘가 플러스 마이너스 2, 원래 1사분면에 있는 점은 2하고 4가 되는 거예요. 4. 요건데 이건데 2, 4 이렇게 1사분면 위에 있는 점이거든요. 이게.
1, 4분면에 있는 그래프야. 근데 얘를 x축, y축, 원점 대칭시키면 이렇게 x축 대칭시키면 얘가 되는 거고, y축 대칭시키면 얘가 되는 거고, 원점 대칭시키면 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이아몬드 형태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 x절편을 다 찍어봐요. 2, -2, 4, -4 이렇게 찍고 다 연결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연결하면 이 형태가 나온다는 거죠. 그랬을 때 얘의 넓이를 구하는 거니까 얘의 마름모의 넓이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삼각형 두 개를 구하면 되겠죠? 요거 넓이는 자, 위에 있는 넓이는 2분의 1에 밑변은 4고요. 높이는 4가 되겠네요. 높이는 4. 자, 그런 게 몇 개 있죠? 두 개 있죠? 두 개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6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어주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 23페이지에 절대값 기호가 있는 식의 그래프는 꺾인 점을 향하여 푼다. 이것도 간단하게 그린 연습을 한번 봐볼게요. 이것도 자, 선생님이 어떻게 그리는지 한번 봅시다. 자, 35번의 형태를 보게 되면 y는 절대값 x 더하기 3 빼기 2. 이거는 아까 선생님이 기억하라고 했죠. 어떻게 기억하라고 했냐면 이렇게 기억하라고 했습니다. y는 절대값 x를 그래프를 그리라고 했죠. 이거는 꺾인 점이 0,0이고 꺾인 점이 0,0인데 얘는 꺾인 점이 몇 콤마 몇이 되겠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를 꺾인 점에서 V자 형태가 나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그리면 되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를 시작점으로 해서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로 해서 V자로 이렇게 쭉 나온다는 겁니다. 이렇게 쭉 나온다는 거야. 이렇게 해서 그림을 그리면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가 됩니다. 이렇게. 만약에 내가 이 x절편을 찾고 싶으면 어떻게 찾냐? 자, y가 0일 때 x 찾으면 돼요. y가 0. 그러면 절대값 x 더하기 3 빼기 2는 0이 되는 거고, 절대값 x 더하기 3은 2가 되고, x 더하기 3은 2 또는 마이너스 2가 됩니다. 그럼 x는 요 넘기니까 마이너스 1 또는 넘기니까 마이너스 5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 점을 내가 찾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y축과 교점을 잡고 싶으면 x에다 0 집어넣으면 되겠네요. 그럼 3 빼기 2는 1이 되겠네요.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다 하는 겁니다. 자, 넘기시고 그 다음 37번 보면 37번은 어떻게 쉽게 그리는지 한번 볼게요. 절대값 x 더하기 2 더하기 절대값 x 마이너스 1 있습니다. 자, 이 그래프를 그리라고 했는데 이 그래프는 일단 0이 되는 값이 뭔지 보세요. 이 마이너스 2죠. 마이너스 2와 그 다음에 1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꺾인 점이 이 마이너스 2하고 1에서 꺾인다는 겁니다.
자, 마이너스 2하고 1이 꺾이는데, 자, 일단 마이너스 2일 때 높이를 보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1을 집어넣어봐. 0이 되고 마이너스 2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절대값하면 3이 되는 겁니다. 이 높이가 3이 돼요. 1대로 한번 집어넣을까? 1 집어넣으면 0이고 1 집어넣으면 3이죠. 똑같이. 그리고 1보다 큰 쪽은 플러스로 나옵니다. 플러스로 나오기 때문에 x 플러스 2, 그 다음에 x 더하기 1, x 빼기 1 그대로 나오니까 x와 x 더하면 x, 자, 얘가 1보다 큰 쪽에서는 플러스 나오니까 x 더하기 2 더하기 x 마이너스 1인데 2x 플러스 1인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기울기야. 자, 기울기가 2가 된다는 거야. 기울기를 2짜리를 이게 기울기 1이 45도니까 기울기 2를 이렇게 그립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연결하고 그 다음에 여기는 둘 다 마이너스면 마이너스 2 이렇게 대칭성으로 그리면 되겠습니다. 기울기 마이너스 2 이렇게 그리면 돼요. 그러면 간단하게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다시 자, 꺾인 점은 기준으로 해서 함수값 찍고요. 찍고 그 다음에 여기는 기울기 2짜리, 대칭성 마이너스 2짜리 이렇게 그리면 돼요. 자, 다음 39번 y는 절대값 x 마이너스 1, 절대값 x 마이너스 3, 절대값 x 마이너스 5가 있어요. 이렇게. 자, x는 a에서 최소값 b를 갖는다고 했는데 한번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0이 되는 값이 135입니다. 135. 135를 경계로 해서 그래프가 꺾입니다. 135. 이게 꺾이는데 여기가 1이고 여기 3이고 5가 되겠습니다. 1일 때 얼마냐면 1 집어넣으면 0이고 마이너스 2, 2니까 되고 1이니까 4, 6이 됩니다. 1일 때 6. 자, 3일 때 얼마인지 볼게. 3일 때 집어넣으면 2, 0, 2, 4가 되겠습니다. 자, 3일 때 4. 그 다음 5일 때 집어넣을게. 0이고 2에다가 4, 6이 되겠네요. 6. 대칭성으로 이렇게 6. 여기를 이렇게 연결해주면 돼요. 그럼 0, 5보다 큰 쪽에서는 다 플러스로 나오거든요. 다 플러스 나오니까 x 더하기 x 더하기 x는 3x가 돼요. 그럼 기울기가 3이라는 거 중요한 겁니다. 기울기가 3으로. 이건 기울기가 1이죠. 기울기 1입니다. 이거 지금. 기울기 1인데 기울기 3이라는 걸 이렇게 경사 그리죠. 그럼 이게 기울기 3자로 그리고 대칭으로 마이너스 3으로 딱 그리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그래프를 그리면 나온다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꺾인 점 그리고 기울기로 판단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절대값 그래프를 싹 그렸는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x가 얼마일 때, x가 3일 때 최소값 4를 갖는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a는 3이고 b가 4다라는 걸 알겠네요. 그렇게 해서 절대값 그래프를 그려봤습니다. 네.